자, 아르, 아르벨 산에서 갈릴리 호수를 어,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자, 아름다운 갈릴리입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마을이 어, 현대 미그달, 아, 막달라라고 하는 곳인데요. 어, 현대 에, 미그달입니다. 미그달. 자, 요 아래쪽에 보이는 마을은 아람 마을입니다. 아람 마을이고요. 자, 여기 있는 짐승이 저게 사반입니다. 잠언에 나오는 사반. 아르벨 산 위 바위에서 이렇게 살고 있죠. 어, 지혜로운 동물 중에 에, 에, 한 마리죠. 바위 틈에 거하는 사반입니다. 사반. 영어로 rock hyrax라고 하는 어, 사반이죠. 저기 사반이 한 마리가 더 있죠. 어, 네, 지혜로운 동물 중에 한 마리죠. 자, 여기 골짜기가 바로 요나 골짜기라고 합니다. 여기 골짜기 보이시죠? 네, 요나 골짜기. 어, 요나는 히브리어로 비둘기라고 하는 뜻이고요. 어, 이 요나 골짜기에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도로인 비아마리스 해변길 또는 국제해안도로가 어, 이 요나 골짜기로 통과해서 갔죠. 요나 골짜기를 통과해서 가버나움을 지나서 하솔을 지나 다마스커스를 지나 메소포타미아까지 이어졌던 아주 중요한 골짜, 골짜기에 비아마리스의 길이 있었죠. 비아마리스는 라틴어입니다. 자, 저기 또 어, 어, Horn of 히틴, 히틴의 뿔이 있네요. 저기 저 산꼭대기에 뿔처럼 보이시죠? 네, 히틴의 뿔. 어, 저기서 어, 어, 천백팔십칠 년에 이제 살라딘하고 어, 무슬림의 영웅이죠. 살라딘과 어, 십자군이 아주 중요한 전투를 했죠. 어, 그 당시 십자군은 어, 악고에서 출발했어요. 악고에서 여기 히틴의 뿔까지 오려면 약 한 오륙십 킬로미터 와야 되는데요. 그때 날씨가 더웠습니다. 중무장한 어, 십자군들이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오면서 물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갈증에 시달렸고 더위에 시달렸는데요. 어, 그래 겨우 걸어서 왔고 살라딘은 여기 히틴의 뿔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그래서 어, 거기서 어, 살라딘이 불을, 산에 불을 질렀어요. 화공작전으로. 그래서 갈증에 시달리는 십자군들이 불, 불을 어, 놓, 놓았기 때문에 더 갈증에 시달려서 거의 전멸했습니다. 십자군이. 그래서 어, 천구십구 년부터 천이백구십일 년을 십자군 시대라고 하는데요. 사실 천백팔십칠 년에 이미 십자군 시대는 끝났습니다. 악고를 마지막 보루를 십자군들이 가지고 있고 이미 예루살렘도 전부 점, 점령당하고, 어, 이렇게 십자군 시대는 거의 끝났고요. 어, 천이백구십일 년에 악고를, 어, 무슬림에게 넘, 넘겨주고 마지막으로 철수하게 됩니다. 자, 여기가 아르벨산 국립공원에서 지금, 어, 찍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조금만 더 좋았으면 저쪽에 눈 쌓인 헐몬산이 장엄하게 서 있는데요. 오늘 안개 때문에 헐몬산은 보이지 않네요. 자, 아름다운 갈릴리입니다. 아름다운 갈릴리. 자, 아르벨산에서, 어, 갈릴리 호수 쪽을 바라봤습니다.